자, 여러분 2026학년도 9월 고3 모의평가 기하 29번입니다. 자, 두 점 F하고 F'이 0,6과 0,-6이죠. 얘를 초점으로 하는 타원이었습니다. 자, 장축이 이렇게 Y축에 있죠. 다음 F를 지나고 X축의 평행 직선 있죠. 이렇게 직선이 만나는 점 P라고 합니다. 이 P, C하고, 자, P하고 F 있죠. P하고 F를 뭐로 하는, 또 초점을 하는 타원이 또 하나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P하고 F' 연결했을 때 X하고 만나는 점이 있는데 이 만나는 점 Q를 꼭지점을 하는 그런 타원이 C2입니다. 이렇게 돼 있을 때 <clears throat> C1, C2가 만나는 점 중 가까운 점을 R이라 하자. 이게 R이에요. 그랬을 때 F'R 마이너스 PR. 요거 한번 먼저 그어볼게요. 여러분 F'R은 얘입니다. PR은 얘죠. 근데 여기는 이것들은 전부 다 누구하고 관계가 있냐면 FR과 관계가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럼 결국 우리가 말하는 여기 있는 이 놈에 관한 내용. 자, 요거는 도대체 뭘까요? 우리가 만약에 얘를 장축의 길이, 이놈의 장축의 길이, 그 다음에 또 이놈의 장축의 길이 있을 텐데, 하나를 장축의 길이를 A라고 B라 하면요. 뭐 이제 어쨌든 이 장축의 길이하고 이 장축의 길이의 차 있죠. 차가 바로 저기는 저놈이라는 겁니다. 얘는 바로 뭐냐? 두 타원의 장축 길이. 장축 길이 차입니다. 왜? 먼저 이 큰 놈의 장축의 길이는 요거 두 개 더한 거잖아. 이 작은 놈의 장축 길이는 요거하고 요거를 더한 건데 바로 FR이 겹치는 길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저 차가 장축의 길이의 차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먼저 시작을 한번 해보고, 그 다음 얘가 이제 이렇게 마무리 됐으니까 그 다음 우리 뭘 갈 거냐면 요거를 갈 겁니다. 우리 이거 옆으로 그었잖아. 이렇게. 자, 봐. 이렇게 옆으로 그었잖아. 이렇게. 평행하게. 다음. 그 다음에 또 여기 또 요것도 한번 연결 한번 해볼 수 있지, 이렇게. 그 다음에 이 길이 6이야. 그럼 우리가 여기에서 이걸 한번 그어놓고요. 그래서 이렇게 선을 그어놓고 한번 길이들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나 이 길이를 알파라 놓을게요. 얘 알파. 그 다음에 얘를 베타라 놓을게요. 그러면 우리가 저 장축의 길이 중에 장축원 장축 1이라고 할게요. 자, C1의 장축. 얘는 2 알파 플러스 베타입니다. 그다음 장축 2가 있습니다. C2의 장축, 장축 2. 얘는 요놈의 장축이잖아. 요놈의 장축은 당연히 요거다 요거니까 2베타입니다. 2베타. 그럼 결국 두 장축의 길이의 차가 7루트 2니까 여기서 이거 뺀 거, 즉 2알파가 7루트 2입니다. 아, 그러면 2알파가 7루트 2구나. 그럼 알파는 얼마가 되느냐? 2분의 7루트 2다라고 쓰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셨나요? 다음. 그 다음에 여기는 알파와 베타는 여기는 이 길이 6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죠? 따라서 알파, 베타는 바로 피타고라스를 쓸 수가 있습니다. 피타고라스. 자, 뭐 제곱? 알파의 제곱 플러스 36은 바로 베타의 제곱이다가 됩니다. 근데 알파가 뭔지를 알았어요. 이거 제곱하면 2분의 49, 2분의 49 더하기 36, 그래서 36은 2분의 72. 얘가 베타의 제곱이에요. 근데 보니까 얘가 더하면 121이거든요. 그러면 얘는 베타는 2분의 11루트 2다라고 쓰실 수가 있겠네요. 되셨죠? 그럼 이제 알파하고 베타가 다 구해진 거예요. 여러분 알파하고 베타가 전부 다 구해졌으니까 두 장축의 길이의 곱을 구하라 라고 돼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우리가 장축의 길이는 요거예요. 장축원은, 자, 이제 여기다 적어볼게요. 장축원. 첫 번째 장축은 바로 얼마냐? 2 알파 더하기 2베타죠. 2 알파 더하기 2베타니까 몇? 18 루트입니다. 다음 장축 2는 바로 2베타죠. 2베타니까 11 루트예요. 이거를 곱해주시면 답이 나오겠네요. 그럼 이제 이거 곱하면 이 두 개 이제 곱하는 거잖아요. 장축 길이 곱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18, 18 해주시고요. 그러면 2, 1, 9, 1, 9, 1, 9, 8. 여기다 또 이제 두 배를 해줘야 되죠. 두 배. 2, 8이 16, 2, 9, 18이죠. 16이니까 7. 아니지? 16이니까 2, 9, 18이니까 9. 다음에 1은 2, 3. 396이다 라는 답을 구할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두 개의 곱은 396이 되겠습니다.